여러 전문가들이 코인 시장의 반등을 예고하며 비트코인과 함께 이 코인들이 백 배 이상의 역대급 강세가 보일 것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전문가들은 코인 시장의 하락이 끝나고 곧 강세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비트코인의 기술회사 젠쓰리의 씨이오 샘슨 모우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해 백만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고 밝혔죠. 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형은행 스탠다드 차타드는 트럼프의 임기 내 비트코인이 오십만 달러, 약 칠억 원 이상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러한 강세 전망의 배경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서명한 암호화폐 전략 비축 행정명령이 있었는데요. 코인업계에서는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 비축이 신뢰도를 높일 것이며 전세계 강대국들도 암호화폐 정책을 재검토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코인베이스의 씨이오는 미국의 비트코인 비축 선례를 따라서 세계 주요 이십 개국도 암호화폐 비축 전략을 따를 것이라 예상했고, 글로벌 자산운용사 반에크는 이로 인해 약 삼십조 원 규모의 매수가 발생할 수 있다고 분석했죠. 이처럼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매집이 본격화될 것으로 가능성이 커졌다 보니 비트코인의 강세를 전망할 수 있겠는데요. 더해서 트럼프는 비트코인 외에도 주요 알트코인인 이더리움과 에이다, 리플, 솔라나 등의 암호화폐 준비금 추진을 지시했으며 특히 미국과 접점이 있는 코인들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트럼프와 미국 정부의 코인 관련 행보로 코인 시장에 얼마나 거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최근 조명되고 있는 메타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 일 회 백악관 암호화폐 행사에서 미국 재무부 장관이 달러 기축 통화 유지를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고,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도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하며 주요 디파이 코인인 에테나를 매수하여 급등을 불러온 데다 협력 관계를 맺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미국의 대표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스테이블 코인의 사업 진출 의도를 드러냈고, 결제기업인 페이팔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피와이유에스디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알려지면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프로젝트가 주목받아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밀접한 디파이 관련 코인들도 조명되고 있는데요. 특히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는 에이브, 에테나, 세이 등의 디파이 코인을 매수하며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또한 에스이씨가 디파이 규제 확대를 포기하고 미국 상원이 디파이 브로커 규정을 폐지하면서 디파이 생태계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죠. 그리고 디파이 프로젝트는 실물 자산 토큰 관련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달성한 것은 물론 대부분의 코인들이 하락하던 올해 초에는 모든 코인 섹터를 통틀어 알더블유에이 코인 섹터가 유일하게 수십 퍼센트의 평균 수익률을 기록했고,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무려 사경 원까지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의 지적재산권을 관리하는 기업이 엔에프티와 메타버스에 활용할 수 있는 트럼프 상표를 출원한다고 알려진 데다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전적으로 지원하기 전부터 엔에프티 관련 사업을 진행해 백억 원에 가까운 수입을 벌었고, 트럼프 관련 엔에프티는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적이 있는데요.
또한 에스이씨가 엔에프티를 증권이 아니라고 발표하면서 규제가 완화되었죠. 그리고 얼마 전 백악관에서 열린 암호화폐 행사 자리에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회장이 참석해 피파의 브랜드를 활용한 피파코인의 출시 계획을 언급한 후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인 피파코인이 출시되고 몇 시간 만에 십사만 퍼센트라는 상승을 기록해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에서 출시한 인공지능 그록을 모티브로 탄생한 그록이 출시되고 몇 시간 만에 삼백 배 이상 급등하며 앞으로 밈코인 메타도 크게 성장하리라 기대해볼 수 있겠죠. 한마디로 트럼프와 미국 정부의 행보로 스테이블 코인, 디파이, 실물자산 토큰, 엔에프티와 밈코인 메타가 주목받고 있으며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역대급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